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컴대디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이 서버 케이스에 조립하는 이 컴퓨터 영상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요게 이제 실제 서버로 사용될 컴퓨터는 아니고요. 고객님의 용도는 이 기계에 들어가는 PC를 제작을 하시는데, 기계 안에서 이제 특수한 장치, 그 그래픽 카드가 아닌데 이제 영상을 출력해주는 장치 같아요. 그거를 하나 더 장착할 수 있는 보드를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원래 기본 보드가 이런 310 보드라면 이제 B360 박격포라고 해가지고 여기 그래픽 슬롯이 하나 더 있는 거, 이렇게 하나 더 있는 모델을 찾으시더라고요. 그게 있어야 그 기계 장치와 연결하는 카드가 하나 더 장착이 되고, PCI 4에서 16까지 그 규격에 맞는 슬롯만 있으면 된다고 하셔서 이렇게 보드를 아예 다른 걸로 하나 더 주문을 해서 그렇게 조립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조립하게 될 사양은 일단은 CPU가 여기 안에 조립이 돼 있어요. 기존에 이제 조립하려던 본체에 장착돼 있던 건데 오늘 사양이 중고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박스는 없고, 이 안에 들어있는 CPU는 9세대 인텔의 9세대 i5 9400F가 들어가 있어요. i5 9400F에 이 310 보드는 이제 빼버릴 거고요. 이 보드는 박격포 B360 박격포 보드로 사용이 될 거고요. 여기다가 메모리는 DDR4 8기가 2개에서 16기가를 넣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뭐 SSD도 240 넣을 건데, 그거는 지금 SSD를 복사하는 중이에요. 그 특수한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셔서 그 SSD를 갖고 가셔가지고 직접 복사해서 갖다 주기로 하셨고요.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GTX 1060 3기가 모델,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2 500W, 그리고 메모리는 삼성의 DDR4 8기가 2개 16기가로 하셨고요. 그리고 보게 되면 이 케이스가 상당히 독특한 케이스가 들어가게 되는데, 요게 이제 서버용으로 나오는 케이스예요. 투몬스 서버 포유 PCD 450이라는 그런 모델명을 갖고 있어요. PCD450. 요런 케이스를 이거를 직접 보내주셨어요. 고객님께서 직접 구매하셔가지고 보내주셔서 제가 이렇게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굉장히 철판도 크고 이런 식으로 열리게 되는데, 내부도 보면은 뭐 일반적인 케이스하고 크게 다를 바는 없어요. 근데 공간이 조금 넉넉하고 서버답게 하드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요런 슬롯들이 앞으로 이렇게 돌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하드를 넣었다 뺐다 하기가 쉽게 돼 있어요. 서버 특성상 이 자료를 넣었다 뺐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버튼류들이 조금 다르고요. 이게 전원, 이 리셋하는 것 같은데 일단 조립을 해서 한번 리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케이스는 이렇게 해서 여기도 잠글 수 있게 되어 있어요. 하드를 아무나 빼지 못하게. 뭐 기본적인 조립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는 거의 비슷하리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요 케이스로 해서 조립 한번 싹 해보고 이제 작동하는 모습이랑 케이스의 뭐 좋은 점 나쁜 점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립은 완성이 되었고요. 여기서 이걸 한번 열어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아까도 보셨듯이 여기는 이렇게 열어지고요. 여기가 하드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곳인데 이제 고객님이 하드를 여기다 이제 장착을 하시겠죠. 그리고 서버 rack에 이렇게 rack mount가 될 수 있게 손잡이가 있고 옆에도 서버에 고정할 수 있는 나사를 꼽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내부를 한번 열어서 봐야 되는데 이렇게 옆에도 나사가 있어서 이거는 후면 나사만 풀어서는 열리지가 않아요. 옆에도 옆쪽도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뒤에 두 개, 옆에 두 개, 이런 식으로 네 개를 풀고 이렇게 드러내게 되면 이렇게 해서 열게 되면 되는데, 요게 이제 케이스 쿨러가 상단에 철판에 두 개가 달려 있는데 요게 소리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이따 한번 켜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본체 내부 조립 상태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것만 봐서는 뭐 크게 일반 데스크탑과 다르지가 않고요. 여기 하드를 좀 여러 개 달 수 있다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 하드 베이가 좀 여러 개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뭐 조립 상태는 거의 일반 ATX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이 그래픽카드를 좀 고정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건데 사이즈가 맞지를 않아서 이렇게 조립이 되었고, 전원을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전원 LED가 들어오고 요게 전원 스위치예요. 이렇게 한번 누르면 전원이 꺼지고 이렇게 한번 누르면 전원이 들어오는 방식. 그러니까 기타 뭐 다른 일반적인 케이스하고 조금 틀린 거는 이렇게 눕혀서 쓰는 방식. 이건 서버 rack mount에 고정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 크게 뭐 별 다를 바는 없는데 이렇게 뭐 하드를 여러 개 장착할 수 있고 이런 뭐 세세한 조금의 다른 점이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거를 이제 기계에다가 장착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구성을 하신다고 했는데 그런 용도에는 아주 괜찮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컴대디였습니다.